여러분, 비트코인 지금의 반락은 오히려 상승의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산타랠리에 대한 기대감으로 구십일 케이까지 가격을 회복하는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현재는 반락이 나온 상태지만 이런 외부적 요인으로 장이 움직이는 상황에선 엄청난 급등보단 눌림과 반등을 반복하면서 상승하는 흐름이 이어질 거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선 어느 구간을 조심하셔야 되는지, 차트가 보여주는 명확한 반등 타점은 어디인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의 한 시간봉으로 넘어가 보시면 제가 이렇게 반등을 보는 이유에는 첫 번째로 차트의 흐름을 지지와 저항으로 보여주는 지표인데, 구름대가 두꺼운 곳은 강력한 지지와 저항이 일어나는 구간이고 얇은 곳은 상대적으로 약한 지지와 저항이 일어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구름대가 가격이 아래로 가면 음운, 즉 강력한 지지를 뜻하고 가격이 위에 안착해 있으면 양운, 반대로 강한 저항을 나타내는데 현재 가격이 음운의 지지를 받아 반등을 했다가 다시 한번 얇아진 일목구름대를 뚫어 반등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때문에 저는 여기서 추가 하락이 나오더라도 하단의 음운의 지지를 받아 다시 한번 직전 고점이었던 구십이 케이까지는 돌파가 가능할 것이다 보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트레이더 유성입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 좋아요 누르는데 딱 삼 초밖에 안 걸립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고 취소하셔도 좋으니까 제 영상에 도움이 되는 좋아요 지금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만큼 제 영상을 보시면 여러분들의 인사이트를 얻어가는데 큰 도움 되실 겁니다. 자, 본론으로 돌아와서 저는 지금 비트코인이 무조건 상승하는 자리에 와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 설명을 드리기에 앞서 먼저 비트코인의 현재 상황을 살펴보자면 최근 있었던 미국 연준의 금리 동결 가능성 발언으로 한 시간대의 일목구름을 뚫지 못하고 팔십 케이까지 폭락했지만 최근 다시 한번 금리 인하 기대감이 팔십 퍼센트가 넘어 구십일 케이까지 회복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러한 변동성이 큰 상황은 우리에게는 큰 기회가 될 수 있는데요. 그 이후에는 두 번째로 나스닥, 즉 미국 주식 차트입니다. 비트코인은 미국 주식을 따라 함께 움직이는데 현재 나스닥이 하단 음운의 지지를 받아 상승하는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다는 건 비트코인의 상승도 가능하다는 소리인데요. 그런데 여기서 미국 주식과 비트코인이 함께 움직이는 이유는 뭘까요? 시장이 좋아져서 사람들이 지금 투자해도 되겠다라고 느끼는 순간 기술주도 오르고 비트코인도 함께 올라갑니다. 반대로 시장이 불안해지고 금리가 오른다는 분위기면 기술주도 빠지고 비트코인도 같이 빠지게 되죠. 그렇다는 건 즉 기관 투자자들의 큰 돈이 들어오는 자산들이 같다는 겁니다. 이 사람들은 기술주 따로 비트코인 따로 사는 게 아니라 위험한 자산의 비중을 한꺼번에 조절하는데, 그래서 나스닥을 팔면 비트코인도 같이 팔고 나스닥을 사면 비트코인도 같이 사는 겁니다. 추가적으로 요즘은 비트코인의 이티에프도 나와서 비트코인이 거의 기술주처럼 하나의 금융상품으로 굴러가고 있습니다. 때문에 움직임이 더 같아진 건데요. 여기서 도널드 트럼프의 차남 에릭 트럼프가 미국 비트코인 채굴 시설을 직접 공개하면서 비트코인은 현대의 금이다 라고 강하게 주장했습니다. 에릭 트럼프는 재계 영향력의 중심에 있는 트럼프 가문의 핵심 인물이고 최근 미국에서 비트코인 규제 완화, 채굴 산업 확대 논의가 활발해지고 있는 상황과 맞물려 있는데 이 말은 즉 미국 내의 비트코인 산업을 키우려는 의지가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지금의 반락은 뭐냐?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 말씀드리자면 정치나 글로벌 분위기가 호재일 때는 차트가 조금씩 눌러주다가 올라가는 패턴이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외부적 호재나 기술적 눌림은 큰 반등의 시그널이 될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때문에 저는 비트코인의 상승 가능성을 아주 높게 보고 있는데요. 이보다 더 자세한 시황은 무료 스터디방에 공유드렸으니 스터디방에 참고해주시면 여러분들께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시간봉 차트를 보시면 하단의 녹색 선에서 반등을 했다가 초록색 선에서 힘겨루기를 하며 다시 한번 상승을 해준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 선들이 뭔데 지지와 저항의 역할을 하냐 물어보실 수 있는데 제가 스터디방에선 미리 말씀드렸지만 이 채널은 제가 이천이십오 년 일월의 고점과 수직 상승이 있기 전 고점이었던 오월 수직 상승의 마침표를 연결해서 만든 채널입니다. 이 채널을 가까이 확대해서 보시면 이렇게 각 선에서 지지 역할을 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고 반대로 저항도 작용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말은 즉 우리가 과거 오월에 만들어 놓은 이 채널로 미래를 예측하며 매매 근거를 삼을 수 있다라는 것이죠. 최근에도 실제로 폭락이 있었던 시월 십일 정확하게 핑크색 채널선에서 반등을 하였고 이와 비슷하게 십일월 이십일일 하락하는 상황에서 스터디방의 타점 쏴드렸습니다. 급락 이후 채널 하단선을 맞고 반등을 하던 십일월 이십일일 이십일 시 삼십 분 연두색 채널 부근인 팔십 점 구 케이 부근 진입하라 말씀드렸고 목표가는 상단에 있는 일목구름대 저항 바로 아래인 팔십사 케이 부근으로 잡아두었습니다. 시간이 흘러 십일월 이십일일 이십이 시 십 분경 제가 말씀드린 일목구름 저항대 바로 아래 가격인 팔십사 케이 부근 도달하면서 전량 매도 진행했습니다. 이 포지션으로 인하여 삼 점 팔 퍼센트 이상의 수익 실현 성공하였는데요. 이렇게 정확한 근거로 만든 채널은 강력한 매매의 근거가 될 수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외부적 요인으로 인해 시장이 어지러운 지금 제가 이렇게 사용하는 채널선 기준으로 매수 구간을 설정하면 단기 하락 뒤 나올 반등 구간을 노릴 수 있습니다. 즉, 공포 속에서도 구조적인 반등 타점을 포착하는 전략인데요. 지금처럼 변동성이 큰 장에선 이러한 방식이 가장 현실적이고 리스크를 줄일 수 있는 접근입니다. 혹시나 이런 채널선 만드는 방법이 어렵다 하시는 분들, 제가 직접 세팅한 채널의 링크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더보기 링크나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하시면 이러한 화면으로 넘어오게 됩니다. 여기서 다섯 번째 영상에 나온 차트의 지지 저항선 복복 링크 클릭하시고 하단에 연락 받으실 전화번호 남겨주신 뒤 제출 버튼 누르시면 끝입니다. 혹시 이 모든 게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화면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공일공 팔공오일 이삼이사로 채널이라고 한마디만 보내주시면 확인되는 대로 바로 전송해드리고 있는데요. 백 퍼센트 무료인 대신 여러분들께선 구독과 좋아요 저를 위해서 꼭 한 번씩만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여러분, 지금 비트코인은 단기적 조정을 받고 있지만 이게 전체 시장이 약하다는 뜻은 아닙니다. 오히려 이렇게 비트코인이 쉬어갈 때 알트코인, 특히 이더리움처럼 시총이 큰 코인들이 상대적으로 강세를 보이는 흐름이 자주 나오는데요. 그래서 지금 이더리움 코인 보면서 왜 상승이 나오는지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더리움 코인 현재 span one의 강력한 지지를 받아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현재는 다시 반락을 한 상태지만 구름대 span one에서 다시 한번 상승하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에 에프브이지 차트도 켜서 함께 보면 현재 가격이 초록색 박스에서 상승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는데, 이 초록색 박스와 상단에 있는 빨간색 박스가 뭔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이 에프브이지는 급등이나 급락이 있었을 때 사용하는 지표인데, 빨간색 박스는 코인의 가격이 오르면 숏을 사야겠다 기다리는 미체결 주문들이 있는 자리이고, 초록색 박스는 반대로 가격이 내려오면 롱을 사야겠다 기다리는 미체결 주문들이 있는 자리입니다. 때문에 크기가 크면 클수록 강한 지지와 저항의 역할을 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현재 가격이 초록색 박스에 왔다는 건 상승의 신호로 보시면 됩니다. 추가로 제가 이더리움 코인에서도 채널을 한 개 만들었는데, 정확히 하단에 있는 주황색 채널에서 반등을 하였다가 녹색 채널에서 힘겨루기를 한 뒤 다시 한번 지지를 받고 반등한 걸 볼 수 있습니다. 이 채널은 제가 이천이십오 년 일월의 고점과 수직 상승이 있기 전 고점이었던 유월, 그 다음 수직 상승의 마침표를 연결해서 만든 채널입니다. 이 채널도 가까이 확대해서 보시면 이렇게 각 선에서 지지 역할을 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고, 반대로 저항의 역할도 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 채널을 이용해서 똑같이 스터디방의 타점 나갔었는데요. 채널 하단선을 맞고 반등을 하던 십일월 이십일일 이십일 시 이십 분경 주황색 채널선인 이 점 육 달러 부근 진입하라 말씀드렸고, 목표가는 상단의 일목구름대 저항 바로 아래인 이 점 칠 달러 부근으로 잡아두었습니다. 시간이 흘러 십일월 이십일일 이십일 시 사십 분 제가 말씀드렸던 일목구름 저항대 바로 아래 가격인 이 점 칠 달러 부근 도달하면서 사 퍼센트의 수익 실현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정확한 근거로 만든 채널은 강력한 매매의 기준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럼 본론으로 돌아와서 이런 어지러운 장에선 어떠한 관점으로 대응해야 될까요? 만약 거래량이 충분히 동반되지 않고 다시 한번 이 차 하락이 나올 걸 대비해 지지와 저항이 동시에 작용할 수 있는 구간 하단의 녹색 채널인 이 점 구 달러 부근을 기준으로 잡겠습니다. 목표가는 상단의 구름대 span one 자리인 삼 달러 부근으로 잡아둘 건데, 이 방법은 하락 중 저점에서 분할 진입 후 단기 반등 구간까지 수익을 노리는 시나리오입니다. 그런데 일 차 진입가 부근에서 반등하지 못하고 하락을 한다면 이 차 진입가는 하단에 있는 span two 자리인 이 점 팔 달러 부근으로 잡아두겠습니다. 그렇지만 이 차 진입 이후에는 시장 상황이 빠르게 변화하고 있기 때문에 목표가는 실시간으로 스터디방에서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스터디방 입장은 어떻게 해야 하냐, 돈 내야 하는 거 아니냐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을 위해 이건 제가 구독자분들 대상으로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스터디방인데, 현재 스터디방에선 제가 매일같이 비트코인 실시간 시황과 뉴스들, 급등 예상 코인의 타점까지 짚어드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정보 무료 스터디방 입장하셔서 실시간으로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앞서 말했듯이 영상 하단에 더보기 링크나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하신 다음 이러한 화면으로 넘어오게 되면 여기서 첫 번째 실시간 관점 스터디 클릭하신 뒤 하단에 연락 받으실 전화번호 남겨주신 다음 제출 버튼 누르시면 끝입니다. 그렇지만 혹시 스터디방에 들어올 사정이 안 된다, 문자로 받아보며 대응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팔공오일 이삼이사로 진입해 계신 종목과 평단가 적어서 보내주시면 바로 개인에 맞춰서 대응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인 대신 여러분들께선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셔야 제가 더 힘을 내서 타점 더 공유드리고 여러분들은 꾸준하게 계좌를 우상향시킬 수 있을 거라 서로 이득이 될 수 있다고 봅니다. 자, 아무튼 본론으로 돌아와서 하락 후 반등에 대한 시나리오에 대해 짜봤다면 우린 반대의 시나리오도 생각해봐야겠죠. 반대로 거래량이 뒷받침되면서 상단에 있는 span one인 삼 달러 부근을 지지로 삼는다면 일 차 진입가로 잡아두고 목표가는 직전 고점대였던 삼 점 일 달러 부근으로 잡아두겠습니다. 이 경우 단기 조정 이후 다시 추세전환 신호를 확인할 수 있는 구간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어지러운 상황 속에서 직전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이나 새로 진입하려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 제가 이러한 정보들 더 자세하게 직접 정리해서 만든 이더리움 코인의 이천이십오 년 사 분기 대응 자료집입니다. 여기엔 차트 분석 이외에도 이더리움 코인과 비트코인의 중요 뉴스 모음집, 그리고 지금 상황에 맞는 대응법까지 한 번에 정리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자료 참고하면서 도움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지금 화면에 적는 번호 공일공 팔공오일 이삼이사로 이더리움 또는 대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확인되는 대로 바로 전송해드리고 있는데요. 대신 매일같이 힘쓰고 있는 저를 위해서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튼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차트 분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트레이더 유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